신형 쏘나타의 차세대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화면은 사용이 편리합니다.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씨디 클러스터는 수많은 주행 정보 중 당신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선택하여 디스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화면 또한 즐겨 찾는 기능들과 바탕 화면 편집이 가능하며 기존의 클러스터에서 글로만 표시되던 사용자 설정을 직관적인 그래픽과 부가 설명을 통해 쉽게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기존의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는 피씨에서 직접 유에스비 업데이트 파일을 다운받아 차량에 연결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. 이제는 차량 안에서 고객이 차량을 사용하는 중에도 자동으로 업데이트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더 똑똑해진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화면으로 필요한 정보를 편리하게 확인하세요.